고 왔어. 너 왜 니 혼자 왔어? 애기들은 다 어딨어? 음, 여기 다 있었구나. 응? 또 도망가. 그냥 니는 젖주다 말고 거기 왜 가? 야, 젖 먹여야지. 어. 너 왜 니 혼자 왔어? 애기들은 다 어딨어? 응? 애기 네 명 다 어떻게 했어? 응? 대답하고 있는 것 같다고. 왜 니 혼자 왔어? 저기 밥 많이 갖다 놨잖아. 그거 먹던 흔적은 있던데 그거 네가 먹었나? 어디가? 애기들도 데리고 와. 응? 이제 진구가 니 안 괴롭혀. 네가 참 진구 괴롭혔지. 애기 데리고 와라. 얼른 많이 먹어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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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먹어. 어, 니도 아프대 없지? 얼른 많이 먹어. 응, 얼른 많이 먹어. 많이 먹고 새끼들 데리고 와. 데리고 와서 또 먹어. 많이 얼른 많이 먹어. 아이고 잘 먹네. 응, 얼른 먹어. 얼른 왔네. 그래 그래 그래. 응, 얼른 많이 먹어. 얼른 많이 먹어. 얼른 많이 먹어. 새끼는 어디 다 갖다 버리고 혼자 와가지고 지 혼자 먹고 있어. 응, 얼른 많이 먹어. 많이 먹어. 아이고 착해. 응, 그래 그래. 얼른 많이 먹어. 음. 그래 왜 니 혼자만 와? 같이 와야지. 어? 어쨌어? 응? 아이고 자식. 좀 많이 먹어. 많이 먹어 많이 먹어. 얼른 많이 먹어.